자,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뭐 일단 삼 차 함수잖아, 그지? 뭐 삼 차 함수가 뭐 막 써 있고, 근데 문제에서 요런 멘트가 나올 거야. 모든 실수에 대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가 성립하도록 하는 얘기들 있죠. 자, 기본적으로 요 스토리는 물론 당연히 고난 조금 더 어려운 문제, 많이 어려운 문제들 같은 경우에 뭐 좀 다른 얘기들도 막 부과되고 할 텐데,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 뭐 내신 기출에서 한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한 그쯤에 나오는 문제들에 대해서 만약에 모든 실수에 대해 요런 문제가 나오잖아. 그럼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우리 함수의 개형과 관련되었다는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지는 않더라도 그냥 개형은 어느 정도 그려두고 나서 판단을 하자고. 자, 그 다음에 천천히 일단 문제 해석만 하면 문제 굉장히 쉽게 풀릴 거니까 천천히 가볼게. 얘는 분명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삼 차 함수지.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삼 차 함수 여전히 그래프 개형이 총 세 가지로 나올 거거든. 첫 번째 개형은 요렇게 극대와 극소를 다 같이 가지는 우리 태극기에서 많이 본 요런 모양이 될 거고,
영에 영이 되는
뭐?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저, 아니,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곳이 요렇게 두 군데 존재하는 상태.
그럼 두 번째가 한 개 있는 거.
어, 그렇지. 두 번째는 요렇게 하나에서만 빵이 되었다가 다시 요렇게 감소하는 거랑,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그냥 쭈루루루루루루 감소만 하는 요런 그래프 개형이 그려질 거야. 천천히 지나가시면 됩니다. 어, 빨리 들어가. 설명 계속하게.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요 그래프 개형 중에 우리 문제 조건, 우리 문제 조건을 요 내용 전체를 만족시킬 수 있는 개형이 무엇이 있을지를 곰곰이 고민을 해보자. 어, 자, 그, 그러면 봐봐. 조금만 자세히 봐봐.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가 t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최소값이지. 자, 그럼 요 그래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t가 여기에 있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그래프의 최소값은 여기지. 그럼 마찬가지 t가 여기 있을 때도 우리 그래프 최소값 여기야. 근데 t가 여기에 온다면 에프티의 값은 여기지. 하지만 우리 그래프의 최소값은 계속해서 여기잖아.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 그래프 개형 같은 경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지티랑 에프티랑 같지가 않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런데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얘만 해도 t가 여기 있다고 해봐. 그러니까 여기 접하는 요 순간 여기라고 하더라도 당연히 그때 우리 그래프의 최소값은 여기 이 점이고 그놈은 에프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맞지? 아, 그래서 우리 보기 조건을 만족하는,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내용 개형은 얘랑 얘인 거야. 맞아? 그럼 이 개형이랑 이 개형은 어떻게 찾아내는 거지?
어떻게 찾아내냐고.
음. 얘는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곳이 몇 군데 존재하는 거야? 두 군데 존재하는 거지. 얘는 한 군데 존재하거나 없거나지. 그럼 우리 입장에서의 접선은 몇 차식인 거야? 이 차식이겠지. 그럼 이 차 방정식의 근이 한 개이거나 없거나 하면 된다고. 따라서 너를 미분을 친 식이 나올 거 아니야. 너 미분 치신 뭐 에프 프라임 엑스는 영을 만족하는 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가 문제풀이 끝이야. 이해되시겠어? 어, 요렇게 해석만 해주면 쉽게 풀린단 말이야. 됐죠?